그렇게 서명을 받아야 돼 여기서. 배려버려요 이거.
순천시와 그린산업개발이 조례동 봉화산 아래쪽의 평지의 아파트를 신축하기 위해 민간공원특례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문제는 봉화산 아래쪽 인근의 아파트가 들어설 노른자 땅을 제곱미터당 삼십만 원으로 약 평당 구십만 원대의 강제 수용 이후 토지 소유자에게 통보도 없이 강제 등기 이전을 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소유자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남 순천 봉화산 살리기 목적으로 순천시가 평당 일만 원에 매입한 봉화산 인근 민간 공원에 아파트를 인허가해주면서 막대한 차익을 챙긴 것으로 일부 확인되었습니다. 순천시가 봉화산을 사랑하고 봉화산 경관을 보존하는 등 봉화산 살리기 운동의 일환으로 제곱미터당 삼천 원인 약 평당 일만 원에 판 토지 소유자를 두 번 죽이는 행위를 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톡톡티비가 집중 취재한 결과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칠, 팔 년 전에 순천시가 봉화산 살리기 운동의 일환으로 토지 소유자가 평당 약 일만 원에 순천시에 기부하듯이 등기 이전을 해준 땅을 민간공원특례 사업을 추진하면서 당시 일만 원에 매입한 토지의 보상비로 순천시가 평당 약 십오만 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토지 소유자 박 씨는 당시 육천육백 제곱미터 약 이만 평을 평당 일만 원인 약 이억 원에 순천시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박 씨는 당시 시에 협조해준 토지 소유자는 지금에 와서는 막대한 손해를 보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 이유로 그때 당시 경사도 이십 도에서 삼십 도 가량인 땅을 팔지 않은 지주들은 지금에 와서는 평당 약 십오만 원의 보상비를 받아 수십억을 벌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박 씨는 하지만 당시 평당 일만 원에 팔지 않았다면 지금은 약 삼십억 원의 보상비를 받을 수 있었다며 시의 행정에 협조해준 토지 소유자는 막대한 손해를 보고 반대로 땅값이 터무니없이 적다며 땅을 팔지 않은 사람들은 지금에 와서는 수십억 원 이상의 보상비를 받았다며 화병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이에 박 씨는 시민들의 자랑이며 시민들의 휴식처 그리고 도심 허파 역할을 맡고 있는 봉화산을 보존할 수 있도록 아파트 건설에 대해 법적 수단을 총동원해서라도 막을 것이라며 봉화산 살리기 운동을 전개하면서 봉화산 경관을 해치는 아파트 건설을 반대하는 현수막을 순천 시내 전역에 내걸었습니다. 한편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봉화산 인근 주민과 등산로를 이용하는 시민들은
배려버려요 이거. 그렇게 서명을 받아야 돼 여기서. 배려버려요 이거. 여수 앞에는 공원 조성한다고 해놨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지금 아파트 지금 들어선다 이 말이요.
아니요, 아파트. 그거는 아파트를 하면은 저 산이 보입니까?
예.
안 보이잖아요.
그러죠, 그러죠.
안 보여. 저, 저
예.
안 보이고
꼭대기만 살짝 보이고 안 보여버려.
예.
그 아파트 지는 뒤 산사태 난 뒤 보면은 그 산을 허물어 불기 때문에 산사태가 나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 그 이거 우리 순천 시내 명물인데 갖다가 아파트를 지으면 되겠어요?
이에 대해 국민톡톡티비는 순천시에 관련 답변과 정보 공개를 요청했지만 당사자에게만 정보 공개가 가능하다며 정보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국민톡톡티비의 기동취재부입니다.